안녕하세요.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한 원장입니다. 등이 화끈거리면서 열이 나는 병을 배열증이라고 하는데요. 배열증은 낮보다는 밤에 증상이 더 심하고요. 특히 밤에 자려고 할 때 더 심해져서 잠을 못 자는 경우가 많습니다. 증상이 심해지면 잘 때 열과 식은땀이 같이 나서 수면을 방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때 등에만 열이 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부위에도 열이 날 수 있습니다. 몸 위쪽으로 열이 몰리면 가슴이 답답한 상열증이 나타나는데요. 이때 얼굴로도 열이 올라와서 면열증이 나타나거나 안면 홍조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리고 등에서 열이 날 때 가슴에서도 열이 난다면 심장열이 원인인 경우가 많은데요. 심장에 열이 생기면 혀끝이 빨갛게 되는 경우가 많고 이 사진처럼 혀 앞부분이 갈라져 있거나 움푹 파이는 경우도 있습니다. 심장에 열이 생기면 심장이 빠르게 뛰거나 가슴이 자주 답답해지기도 하고 가슴 가운데에 있는 혈자리인 단중혈을 눌렀을 때 살짝만 눌러도 굉장히 아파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배열증을 진단할 때 굉장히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실열인지 허열인지 구별을 하는 것인데요. 만약 정말로 열이 많아서 나는 실열, 즉 원래 열이 많은 체질인 경우에는 가슴이 두근거리고 잘 놀라거나 식은땀이 나는 등의 증상이 없습니다. 또 진맥을 했을 때 맥이 힘차고 강하게 나타납니다. 하지만 몸의 기운이 허해서 생기는 허열인 경우에는 등이 뜨거워도 피부 겉을 만져봤을 때는 열감이 잘 느껴지지 않고요. 체온을 쟀을 때도 정상 범위로 나오게 됩니다. 그리고 몸의 기운이 수시로 빠져 탈진되는 듯한 느낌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잘 때 식은땀이 나는 경우와 가만히 있거나 조금만 움직여도 등에서 땀이 흐르는 경우는 허열로 인한 배열증인 경우가 많습니다. 몸의 기운이 허한 분들은 혀 곳곳에 백태가 많이 끼어 있으면서 허열이 많으면 백태 색깔이 변해 황태가 되기도 하고요. 특히 심장의 기운이 허하고 심장의 부담이 커서 열이 생긴 심허열인 경우에는 이 사진처럼 혀의 색깔이 핏기가 없고 혀 갈라짐도 보이기 때문에 몸의 기혈과 진액이 모두 부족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등과 가슴에서 동시에 열이 나는 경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저희 대전 강남한의원 네이버 블로그나 유튜브 채널에 배열증과 허열에 대한 사례들을 많이 올려놓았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